안녕하세요. 당신의 부동산 성공 투자 파트너 알짜배기 부동산입니다. 본 매물 인근으로 진천군청, 진청종합터미널 위치, 원도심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진행 중으로 25년 완공을 앞둔 개발호재의 입지입니다. 오늘은 충북 진천군 진천읍 읍내리 토지 소개드릴게요. 진천 IC 차량 5분 거리, 진천 종합터미널이 도보 1분 거리, 진천 메인 상권 내 입지, 극장, 은행, 병원, 약국, 상업지 즐비한 최강 입지, 일반 상업지역, 메인도로 앞으로 상가 4세대 운영되고 있습니다. 구미 매매 전문, 알짜배기 수익형 부동산. 매물 정보 공유드릴게요. 매물번호 20번, 소재지 진천읍 읍내리, 대지 210평, 건평 140평으로 중앙북로 15m 메인도로 앞 위치. 주용도 근린생활시설, 지목대, 1992년 준공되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일반 상업지역, 제2종 일반 주거지역. 현재 4세대 상가 운영 중이고 명도 가능합니다. 매매 후 노후된 구축 건물을 허물고 재건축 적극 추천드립니다. 유명 프랜차이즈 업종 입점에 좋은 목으로 뭘 해도 되는 입지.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유선 문의 부탁드립니다. 매물번호 20번 건축물 대장 정보 공유드립니다. 매매가 17억 5천만원, 월 임대 총액 210만원, 융자, 이자, 승계 걱정 없이 바로 매매 가능한 개발호재의 중심지, 중심 상권 내 토지. 고객 미팅부터 매매, 매매 후 사후 관리까지 원스톱 토탈 관리해드립니다. 당신의 성공 투자 파트너 알짜배기 부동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